안녕하세요. 변호사 정배입니다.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2차 공판이 12월 10일 날 있었죠. 2차 공판의 내용을 대충 정리를 해보자면 공소장 변경이 불허되었다. 공소장 변경 불허. 이유는 기본적인 사실관계가 다르다. 이 부분에서 작성된 시간, 작성 장소, 방법, 목적, 공범이 모두 다 다르다고 해요. 이런 이유 때문에 공소장 변경 신청이 불허되었다고 하죠. 기본적인 사실관계가 다르게 되면 소송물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공소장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거는 이거는 뭐 기본적인 판례이기도 하고 법률 해석, 법 원칙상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서 강한 이의를 제기했고 이 이의를 다루는 과정에서 굉장히 재판부에서 의외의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재판부도 틀릴 수 있다. 하지만 왜 검찰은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느냐 하는 되게 의외적인 이야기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재판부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검찰을 퇴정시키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다고 하죠. 자, 이 부분이 크게 한 덩어리고, 그 다음이 사모펀드 부분과 관련해서 증거, 열람 등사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죠. 열람 등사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중요한 조범동의 진술에 관해서는 이 조범동의 진술이 기소된 이후, 기소 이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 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진술 자체가 증거 능력이 없게 되면 뭘 해야 되죠? 증인신문을 해야 되겠죠. 증인신문을 할 수도 있다. 이게 두 번째 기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열람 등사가 거부되고 이런 제대로 된 증거 목록 같은 게 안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방어권 보장 차원에서 보석을 검토해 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증거를 지금 공판 준비기일에 제출하지 않은 증거는 증거로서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경고를 했다고 해요. 원칙적으로 증거로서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 이 부분에서 판사가 PPT를 이용해서 실권효를 설명을 했다고 하네요. 실권효라고 하죠. 민사에서는 실기된 공격 방어 방법, 보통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지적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입시 비리와 관련해서 사문서 위조 부분과 공문서 위조 부분을 다룰 때 공주대학교의 인턴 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공주대 자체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거를 위조됐다라고 판단하는지 이런 부분에서 부딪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전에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짧은 뇌피셜을 이야기를 할 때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저는 사법부의 지금 행태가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2차 공판 과정도 저는 약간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게 제가 말하는 게 판사와 검사가 어떤 결론을 내려놓고 그 결론을 내리기 위해서 쇼를 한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사법부가 어떤 판단을 하기 편한 모양으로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유죄 판단이건 무죄 판단이건. 물론 당연히 사법부는 재판을 하면서 어떤 영향도 없이 판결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순서죠. 당연한 순서지만 앞서 말했다시피 조국 장관님이라든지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70회 이상의 압수수색영장 아무런 제한 없이 발급해 준 게 사법부였어요. 그리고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구속영장, 구속 사유가 뭐였죠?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거였죠. 증거인멸 우려 부분을 생각했을 때 정경심 교수님의 PB, 정경심 교수님의 그러니까 증거인멸 교사였죠. 정확하게는 증거인멸, 은닉, 위조, 교사 이 부분을 혐의를 씌웠는데 혐의를 씌우고 이런 부분 때문에 증거인멸 위험이 높다 해서 정경심 교수님이 구속이 된 거예요. 그러면 정경심 교수님의 PB, 김경록 PB이셨나요? 이 부분이 증거를 위조, 변조, 아니 위조, 은닉, 인멸했다는 건데 그러면 본범은 아직 기소조차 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사모펀드 관련한 거는 증거가 제대로 제시조차 되지 않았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재판부만, 지금 현재 재판부, 지금 본심을, 아니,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재판부보다 부족한 증거 자료들을 가지고도 구속을 시켰던 것도 우리 사법부예요.
증거인멸, 위조, 은닉의 정범은 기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교사범만, 공범인 교사범만 기소가 돼, 아니, 교사의 사실 혐의만 받고 있고, 부정확한 자료를 가지고 사문서 위조 등의 사문서 위조 및 입시비리 혐의로 기소가 된, 아니 구속영장이 청구된 아주 부실한, 이 부실함이 정경심 교수님이 구속되고 한 달 이상 지났음에도 이런 부실함이 해소되지 않았다는 것은 구속영장이 발부될 당시에는 더더욱 그 부실함이 해소되지 않았었겠죠. 이런 상태에서도 구속영장을 발부해버린 것이 우리 사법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를 무조건 신뢰하는 건 굉장히 나이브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상황에서 자, 이런 우선 전제 사실, 말 그대로 두루마리 휴지 풀듯이 영장을 내준 우리 사법부 그리고 조국 교수님이나 정경심 교수님에게 결코 친화적이지 않은 이런 사법부에서 과연 현재 재판부가 유달리 정의감이 넘치는 재판부라든지 유달리 정경심 교수님이나 조국 교수님에게 유화적인 재판부라고 생각하기엔 저는 너무 나이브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몇 가지 이유를 좀 들어볼게요. 자, 저는 두 번째 공판 과정에서 가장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거는 PPT예요. PPT. 재판부가 증거조사, 변론 준비기일에 제출되지 않은 증거에 대해서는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실권효라는 걸 설명하면서 PPT를 사용했다고 해요. 전 이거 너무 이상해요. 왜냐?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고 판사가 있는데 판사, 검사, 변호사 중에 실권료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없다고요. 적시에 증거를 제출하지 않으면 증거가 인정되지 않을 수 있다. 증거 능력으로 증거로서 채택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 모르는 사람 없어요. 저 중에. 근데 굳이 PPT까지 써가면서 실권료를 설명한 이유가 뭘까요? 두 번째, 적시에 증거를 제출하지 않으면 증거로서 인정할 수 없다. 이거는 기본 원칙이에요.
굳이 재판을 하다 보면 굳이 이런 거 설명하지 않아요. 어떤 판사님도. 재판이 진행되다가 새로운 증거가 제출이 됐을 때 이 새로운 증거가 왜 이제서야 제출이 됐는지 이런 부분을 따져 묻거나 아니면 채택하지 않거나 하는 거지, 기본 원칙을 굳이 재판 준비기일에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한다? 전 이거 이상해요. 검찰의 태도도 저는 굉장히 이상해요. 기본적 사실관계가 다르면 공소장 변경 신청이 되지 않는다? 이걸 몰랐을까요? 정말로? 아니면 정말로 세간에서 이야기하듯이 판사와 검사가 짬짬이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바꿔줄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했을까요? 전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판사와 검사가 짬짬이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짬짬이가 있다 하더라도 온 국민적 시선이 이렇게 몰려있는 사건에서 짬짬이가 있다 해서 봐줄 수는 없을 거예요. 법률 전문가들도 보고 있거든요. 이상하다는 티를 낼 수가 없거든요. 자, 판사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판사가 이 사건을 진행할 때 많은 기자들이라든지 유튜브로 방송을 하시는 분들, 시사 관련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재판을 방청할 거라는 사실을 저는 알았을 거라고 봐요. 충분히 누구라도 알 수 있죠. PPT를 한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 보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검찰과 날을 세운 것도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들 보라고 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날을 세우지 않아요. 날을 세우지 않을 뿐더러 그런 식으로 검사와 판사가 부딪힌다. 그것도 언론이 주목하는 상태에서 그 자체로 사실은 재판부는 어느 정도 비난을 받을 수 있어요. 너무 편향적이다. 우리나라에서는 피고인에게 편향적이다라는 것도 사실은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편향적이다라는 비난을 받을 수 있는 소지가 분명히 있어요. 공소장 변경 신청 안 받아주면 그만이에요. 이의 있으면 항고하세요 하면 그만이에요. 대부분이 그렇게 돼요. 대부분이 그렇게 되는데 이렇게 날카로운 다툼의 모습을 굳이 수많은 기자와 유튜버들, 시사 관련자들 앞에서 이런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는 저는 어느 정도 의도가 숨어 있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수상했던 거는 무엇보다 PPT예요. PPT.
이 PPT를 왜 만들어요 도대체? 재판 전문가들, 법률 전문가들의 변호사, 검사, 판사가 있는 곳에서. 그것도 최고 전문가들인데 그 중에서도 저 같은 핫바이들이 아니에요. 거기 계신 분들은. 이 최고 전문가들인데 판사님이 거기 앉아 계신 검사님 혹시 이해 못할까봐 실권료를 PPT로 보여준다? 아니죠. 그렇게 판단할 수 없죠. 뒤에 있는 사람들 보라고 한 거죠. 그러면 뒤에 있는 사람들한테 왜 보라고 했을까요? 왜 뒤에 있는 사람들을 신경 쓰면서 재판을 진행을 하고 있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이상하다는 겁니다. 자, 검찰의 입장에 한번 대볼게요. 검사는 뭐 했죠? 무리한 기소, 공소장 변경. 자, 1차 공소장. 이거 제출하면서 검사들이 무리한 공소장이라는 거 몰랐을까요? 무조건 알았죠. 내 죄를 내가 알렸다. 자기 죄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는 그 자신이 제일 잘하는 겁니다. 1차 공소장을 내면서 이게 변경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모르고 공소장을 제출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실 1차 공소장의 역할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조국 교수님의 청문회를 조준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조국 교수님 청문회를 조준했고 조국 교수님에게 망신을 톡톡히 줬어요. 그러면 1차 공소장 이걸로서 효용을 다 했다고 봐야 돼요. 검사들이 절대 바보들이 아닙니다. 판례를 모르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기본적인 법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도 아니고요. 저 같은 사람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런 공소장을 내면서 공소장 변경 신청을 두고 바각바각 싸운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시선을 거기에 고정시키는 거예요. 기억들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사문서 위조 부분이라든지 이 여기에 관련된 입시비리 부분 같은 경우는 초기 조국 장관님에 대한 청문회 과정이라든지 임명 과정에서 국민들의 공분을 굉장히 불러일으킨 내용이었어요. 쉽게 말해서 얘네들의 역할은 거기까지인 겁니다. 그 이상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본 재판 과정에 들어왔어요. 본 재판 과정에 들어왔으면 어차피 본인은 어차피 버리는 재판인 이 부분은 어떻게 사용되든 상관없어요. 유죄가 나오건 공소기각이 나오건 뭘 하건 상관없어요. 여기에 시선을 묶어놓으면 제가 봤을 때는 검찰 입장에서는 엄청 이익을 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감히 할 수 없는, 해선 안 되는, 하지만 안 할 수는 없는 이런 가정 중에 하나가, 자, 과연 재판부가 왜 굳이 PPT를 하고 검사와 날을 세우면서 재판을 관람하는 청중들의 시각을 묶어놓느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앞서 말했다시피 지금 사법부의 지난 과실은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70건 이상의 압수수색 영장을 두루마리 휴지 풀듯이 내줬다는 사실, 심지어는 구속영장까지 아주 쉽게 내어줘 버렸다는 이 사실들이 전부 다 잊혀져 버렸어요. 정말로 사법부가 검찰의 횡포를 견제했다라는 프레임을 만들어 버렸어요. 놀라워요. 만약에 이런 프레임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유죄 판결을 내리잖아요. 사법부가 온갖 욕을 다 얻어먹을 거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조국 교수님이라든지 정경심 교수님의 무죄라고 생각하고 검찰이 무리한 기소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수백만 명이 거리로 쏟아져 나온 이 재판에 대해서 이런 사전 작업이 없는 상태에서 유죄 판결을 내려버리면 이 비난은 검찰을 넘어서 사법부까지 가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같이 밑에 정지 작업을 잘했어요. 검찰 비난해줬고 검찰이 뭘 잘못했는지 조목조목 짚어줬어요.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아주 사이다처럼. 이런 상태에서 조국 장관님에 대한 유죄 판결을 내리게 되잖아요. 아니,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유죄 판결을 내리게 되잖아요. 비난의 화산 바뀝니다. 앞서도 이야기한 적이 있지만 이러이러했던 재판부조차 인정할 수밖에 없는 유죄, 이런 프레임으로 쫙 깔려버리게 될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프레임이에요. 그것도 이게 총선 전에 이런 프레임이 깔려버린다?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론 당연히 지금 현재 재판부가 이렇게 할 거라는 확신은 저는 없어요. 다만 현 재판부가 어떤 모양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만 받는 거예요. 순수한 뇌피셜 같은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아, 지금 이번 재판부가 너무나 사이다처럼 잘한다라고 나이브하게 바라보고만 있기에는 저는 너무 불안해요. 그래서 이 기록을 계속 남기는 거예요. 자, 조범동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진술 증거예요. 유일한 이 진술 증거를 증거 능력이 없다고 날렸어요. 왜? 기소 제기 후 수집된 증거다. 그래서 날린 거예요. 그러면 조범동이라는 사람 자체가 갖고 있는 조범동이라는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이 증거가 아예 증거 능력이 없어지냐? 그건 아니에요. 법정으로 불러서 증인신문을 하겠죠. 법정에서 증인신문은 진술 증거보다 효력이 더 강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법관 앞에서, 법관의 면전에서 주고받은 대화니까. 법관에게 더 강한 심증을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조범동이라는 사람이 과연 진술을 바꿀까? 이전보다. 진술을 바꿀까라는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좀 부정적으로 봐요. 왜? 자기의 범죄 사실도 연루돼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상태에서 조범동이 진술의 태도를 바꾼다든지 진술 내용이 바뀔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전 너무 나이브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변호사님들께서 반대 신문을 충분히 잘 하셔서 유리한 증거를 이끌어낼 수도 있겠지만 그걸 믿고 안 믿고는 재판부 마음이에요. 법정 증인 신문은 더 강한 증명력이 있다는 부분에서 조범동의 진술을 담은 서류가 증거 능력이 없다라는 것에만 집중해서 볼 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재판을 하다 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진술 증거들이 나오게 되잖아요. 이 진술 증거를 그냥 인정해버리고 반대 상황을 변호사들이 변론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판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동일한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오염이 돼요. 동일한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오염이 되기 때문에 변호사 입장에서는 동일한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없도록 증인신문, 반대신문을 포기해버리고 진술 내용, 진술 조서에 나와 있는 내용의 전후관계, 모순관계 혹은 모순되는 증거들을 제출하는 방법으로 탄핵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단지 증인신문으로 대체되었다는 이 사실이 반드시 정경심 교수님의 재판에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사모펀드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정경심 교수님에게 유리한 지적은 단 하나도 없었다고 봐요. 보석 신청을 받아줄 수도 있을 듯한. 필요하시면요, 판사님이 직권으로 보석할 수도 있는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영장을 취소시킬 수도 있어요. 직권 취소시킬 수도 있어요. 굳이 이런 이야기를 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에게는 자기에 대한 공격의 빌미가 될 수도 있는 이런 발언들을 수많은 기자들 앞에서 계속 했다는 거. 저는 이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예요. 실제로 한 단체에서 재판부를 고발했다고 하죠. 그리고 법원에서는 이례적으로 여기에 대한 성명까지 발표를 했어요. 재판부가 고소 고발 당하는 경우가 이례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재판부에 대한 고소 고발 많습니다. 단지 그것이 사건화가 되는 경우가 적을 뿐이죠. 재판부가 고소 고발됐다고 해서 이례적으로 법원에서 그 사실관계에 대한 성명을 발표했다? 그것도 저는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봐요.
마무리하자면 결론부터 이야기했을 때 저는 몰라요. 재판부가 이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사건에서 어떤 애단을 갖고 있는지, 혹은 속인들이 이야기하듯이 검사와 짬짬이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정의감이 투철하고 조국 교수님이라든지 정경심 교수님에 대한 호의적 감정이 있기 때문에, 혹은 좀 불쌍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유리하게 재판을 이끌어 가주는 건지, 저는 거기까지 판단할 생각은 없어요. 다만 현재 재판부의 재판 태도만을 가지고 봤을 때 정경심 교수님이나 조국 교수님에게 호의적인 재판부라고 판단하는 것, 그리고 검사의 행위를 차단하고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재판부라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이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판단하게 되면 판세가 뒤집어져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말했다시피 이러이러했던 판사조차 인정할 수 없는 정경심의 유죄, 이런 식의 프레임이 깔려버릴 수 있어요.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에요. 저는 답은 몰라요. 하지만 이 재판부라 하더라도 시민들의 감시의 눈길은 분명히 필요하다. 저는 이걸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변호사 정변이었고요. 우리 모두 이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관심의 눈 그리고 귀를 기울여 줄 것을 저는 부탁드리고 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변호사 정변이었습니다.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